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러면 아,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어, 현금 보유해야지만 아, 이제 조금만 기다렸다 가자. 조금만 기다렸다. 그러다가 또 이제 주가가 크게 하락해요. 그러면은 또 아, 이렇게 조정장에 파는 건 또 아니지 않나? 그러면서 또 기다려요. 그러다가 이제 연말이 옵니다. 연초에 했던 결심을 그래서 연말까지 시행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한주주입니다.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면서 아, 내가 처음에 했었던 그, 처음에 생각했던 그 계획대로 했어야 됐는데 그렇게 후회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저는 그런 경험이 몇 번 있는데요. 음, 사실 이거는 투자와 관련된 부분은 아니지만 얼마 전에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집수리를 하는데 처음에 이제 붙박이장을 이제 설치를 하게 됐어요. 근데 그 붙박이장의 색깔을 선택하는데 처음에 그냥 어, 은은한 연한 베이지, 은은한 또 그레이, 연한 그레이 이런 것들로 쫙 선택을 잘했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한쪽은 화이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딱 마지막 순간에 아, 이거 저 화이트로 할게요 하고 급 변경을 했어요. 그렇게 변경을 하고 나서 설치를 다 하고 보니까 그 화이트가 너무 쨍한 화이트인 거예요. 그래서 막 눈이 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그래도 돈이 들어도 이거 다시 다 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원래의 그 색깔로 다시 돌아가면서 제가 백만 원 넘는 돈을 또 추가로 지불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번에 후회를 하면서 느끼는 게 아, 역시 처음에 선택한 그 답이 맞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살면서 투자하면서 우리 심지어 학교에서 시험 볼 때도요, 첫 번째에 찍은 그 답이 맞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첫 번째에 직관적으로 빨리 가볍게 확 선택하고 그 다음에 아, 이거 아닌가 봐 그러면서 고치고 그 다음에 틀리고 이런 형태를 제가 좀 반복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개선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투자를 할 때도 제가 이렇게 처음에 결심을 바꿔가지고 실패했던 패턴이 몇 번 있는데 그게 어떤 게 있었냐면, 첫 번째는 아, 난 이거를 이 자산을 샀으니까 십 년 동안은 절대로 팔지 않을 거야. 그렇게 하면서 이제 부동산이었는데 자산을 딱 샀습니다. 근데 이제 딱 사고 나서 보니까 국가에서 정책도 계속 바뀌고 뭐 금리도 좀 변동이 되고 세상도 시끄럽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그거를 좀 팔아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명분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처음에 계획은 계획이지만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빨리 팔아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후딱 이제 팔아버립니다. 보통 제가 이렇게 후딱 팔아버릴 때는 가격이 최저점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손해를 보고서 내가 샀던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에 그렇게 확 팔아버리고요. 그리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내 가격이 크게 오릅니다. 지금도 이제 들어가서 부동산 실거래가 보면은 진짜 어, 너무 속상할 만큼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나도 어쩔 수 없었어 라고 생각을 하지만 한켠으로 항상 그런 아쉬운 마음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첫 번째 결심을 바꿔가지고 그 실패했던 경우가 또 두 번째가 있는데 뭐냐면 주식 투자를 할 때예요. 이번에 주식 투자를 하면서 아, 내가 주식에 있는 그 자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반드시 현금으로 항상 보유를 해야겠어. 그렇게 딱 연초에 결심을 해요. 이게 무슨 되게 교과서 같은 너무 바람직한 투자의 결심이죠. 그렇게 결심을 한 다음에 근데 이제 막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러면 아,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어, 현금 보유해야지만 아, 이제 조금만 기다렸다 가자. 조금만 기다렸다. 그러다가 또 이제 주가가 크게 하락해요. 그러면은 또 아, 이렇게 조정장에 파는 건 또 아니지 않나? 그러면서 또 기다려요. 그러다가 이제 연말이 옵니다. 연초에 했던 결심을 그래서 연말까지 시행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결론적으로는 후회를 하죠. 차라리 그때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이렇게 껄무새가 돼서 이렇게 제 신세를 한탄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가 처음에 결심을 해놓고서 이렇게 가끔씩 지키지 못하는 때가 있는데요. 그런 때는 항상 생각하는 게 첫 번째 결심대로 그냥 했었어야 됐는데 라고 하는 게 이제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 그 고민한 답이 맞았는데 꼭 그걸 바꿔서 실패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이번에는 진짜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하면서 고민을 좀 해봤어요. 이렇게 첫 번째 결심을 번복하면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첫 번째, 먼저는 내가 처음에 결심을 할 때 좀 좀 진지하게 어, 정말 무지무지 신중하게 하는 방법이 있겠죠. 물론 모든 결심을 그렇게 신중하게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모든 결심을 그렇게 첫 번째 결심을 신중하게 하면 아무 일도 진척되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할 때나 아니면 뭐 투자 같은 거는 사실 급할 거 없거든요. 투자는 조바심이 가장 큰 적이기 때문에 투자 같은 거를 결정을 할 때 그런 투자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걸 결정할 때만 좀 더 신중하게 그렇게 첫 번째 결정을 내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또 내가 정보도 찾아보고 수집도 하고 내가 발품도 팔아보면서 그렇게 정말 신중하고 진지하게 결정해서 첫 번째 결정을 내려서 그거를 좀 우직하게 밀고 나가는 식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또 개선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요. 두 번째는 결심을 너무 남발하지 않는 거예요. 어, 내가 이걸 하겠다 저걸 하겠다 막 이렇게 네다섯 가지 열 가지 이렇게 결심을 세우다 보면은 오히려 그 결심을 다 잊어버리고 내 본능대로 행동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정말 중요한 거 한두 가지 혹은 두세 가지 나의 결심과 원칙을 세워두고 그거는 절대 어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괜히 너무 원칙과 결심이 많다 보면은 산만해져서 결국 하나도 지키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원칙과 결심이 어떤 게 있냐면 음, 중요하게는 뭐 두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냥 어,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빚내서 주식 투자하지 않는다. 그리고 주식을 한 번 사면 무조건 삼 년 이상을 보유한다. 그 삼 년 이상 무조건 보유할 수 있는 주식만 산다는 거겠죠.
이렇게 이런 두세 가지 정도의 저는 주요한 제 투자의 원칙이 있는데 그것만큼은 절대 중심을 흔들리지 않고 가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또 제가 과거에 실수를 했었던 것처럼 아, 이번에는 다르지 않을까? 그러면서 어, 세상이 좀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나도 좀 다르게 행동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제 원칙을 무너뜨리는 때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제 원칙을 무너뜨린 거에 대한 후회를 감당을 해야 되겠죠. 분명, 분명히 후회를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를 생각해서 정말 신중하게 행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투자는 급할 게 없어요. 정말 신중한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는 것도 그렇고요. 파는 것도 그렇고요. 빨리 달려가서 살 필요도 없고 빨리 달려가서 팔 필요도 없는 게 저는 음, 투자의 본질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처럼 막 결심을 남발하는 것보다 더 나쁜 게 있는데요. 그건 바로 아무런 결심조차도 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 무슨 투자하는데 결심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의외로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어, 주변 사람들이 그 주식을 막 산다라고 하니까 나도 사야 되겠네? 주가가 막 오른다라고 하니까 어 이거 빨리빨리 붙잡아야 되겠는데? 그렇게 이제 시세에 동해서 사거나 남들이 하는 이야기나 뭐 전문가의 이야기 듣고서 뭐 이렇게 산다거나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런 결심도 없이 투자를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겠죠. 그래서 오히려 좀 생각을 하고 결심을 하고 그래도 투자를 하는 게 저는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해요. 안 그러고 이렇게 주위의 그런 분위기에 따라서만 움직이다 보면 자꾸 투자의 결과에 대해서 남 탓을 하게 될 수가 있어요. 이게 투자는 오롯이 나의 몫인 건데 이거를 이제 남한테 돌려버림으로써 나의 이제 죄의식은 덜어낼 수 있겠지만 내가 배울 수 있는 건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결심조차 없는 게 저는 좀 더 안 좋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사실 이제 주식 투자에 있어서 뭐 어떤 투자든 마찬가지겠지만 절대적으로 맞는 방법도 없고요. 절대적으로 틀린 방법도 없을 겁니다. 그냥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인지 그런 거를 좀 잘 점검을 해가지고 투자의 결정을 내리는 게 중요할 거예요. 자신이 감당을 할 수 있는 투자의 계획이나 결심은요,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 번째 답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내가 투자의 지식이 많고 적고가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건전한 투자에 대한 첫 번째 원칙, 그거는 아마 틀리지 않을 겁니다. 그거를 잘 고수하시고 첫 번째 여러분들께서 세운 원칙들 흔들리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주주님들 편안한 밤 되세요.